지난 금요일이었습니다. 아, 제가 정호진의 브리핑을 하면서 지금 구속영장 심사 중이다. 김성훈 경호차장, 김성훈, 그러니까 김성훈 경호차장, 이광우 경호본부장 구속영장 심사 중이다. 아, 오늘 구속되지 않겠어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검찰이 세 번 그냥 구속영장 기각했고 서울고검의 영장심의위원회에서 이거 영장 청구해야 된다 그래서 경찰이 영장 청구를 했고 뭐 이게 뭐 이 정도쯤 되면 당연히 구속될 거야 라고 했는데 이십일일 날 밤에 아, 영장이 아, 서울지방법원에서 기각이 됐어, 됐습니다. 아, 정말 너무 열받았습니다. 금요일 밤에. 뭐 한겨레는 오늘자로 일단 납득할 수 없다라는 사설을 오늘 내보냈고요. 제가 봤을 때 이 사설 나온 데가요, 한겨레와 경향뿐이었습니다. 물론 금요일 밤이었기 때문에 뭐 토요일 날 같은 경우 지면에 반영 안 되고 등등이지만 두 군데 매체 말고는 이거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 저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영장 기각인데요. 어, 여기서 한 가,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장 실질 심사에 검찰이 출석하지 않았다라는 부분입니다. 아, 지금 경찰이 일단은 영장을 신청하고 뭐 보통 보면 검찰이 일단은 대부분 다 배석을 하는데 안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주요한 사건과 관련돼서 검찰이 최근에 영장 실질심사에 나오지 않은 거는 처음이고요. 이런 경우는 거의 유례를 찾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도 그래서 이게, 아, 이게 지금 말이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일단 지금 그런 부분인데요. 몇 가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부지, 어, 그 서울 서부지법 허준서 영장전담 부장판사입니다. 영장 기각하면서 그 사유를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범죄 혐의에 대해서 피의자가 다투어 볼 여지가 있고 이미 증거 대부분이 수집돼 증거인멸의 염려가 어, 있다고 보기 어렵고 어, 도망 우려가 있다고 보기도 어렵다. 그러면서 지금 단계에서 구속은 방어권을 지나치게 제, 제한한다라고 했습니다. 저는 음, 도무지 이 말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 지금 뭐 이렇게 결정됐으니까 구속은 기각됐습니다만 어, 저는 일련의 법원의 결정, 얼마 전 지귀연 판사 아, 지금 구속기간 산정과 관련돼서 독특한 아, 날이 아니라 시간 단위로 했던 부분도 그렇지만 저, 저는 이거 이해가 안 됩니다. 첫 번째는 어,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을 막아선 중대 범죄를 저지른 당사자가 김성훈, 이광우입니다. 그런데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을 막아섰던 당사자를 법원 스스로가 지금 구속 이걸 기각시킨다? 이거 진짜 자가당착 아닌가요? 자기부정 아닌가요? 사법부의 신뢰도를 스스로 떨어뜨리는 예를 저는 이번에 김성훈 구속영장 기각에서 그대로 보여줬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범죄 혐의에 대해서 다퉈볼 여지가 있다라고 했어요. 다퉈볼 여지가 있다고 했는데 아니 뭘 다퉈봅니까?
지금 김성훈, 이광호와 관련해서 범죄 혐의에 대해서 다퉈볼 여지가 있나요? 없어요. 저는 이것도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공무집행 방해를 했어요. 명백한 공무집행 방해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일월 삼일에 있었고요. 그다음에 일월 십오일 날 이 차 체포 과정에서도 사실은 어, 이때는 일단은 사실상 경호처장 대행을 한 거 아닙니까? 대행을 했기 때문에 이거 진두지휘를 다 했습니다. 아니, 요새 일 년에 계속 나왔던 부분이 뭡니까? 지금 이거를 막아서고자 했던 이거 지금 공무집행 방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라고 그걸 제지했던 경호처 간부 징계 때린 거 아니겠어요? 아니 저는 근데 이게 뭐 지금 공무집행 방해 및 이 혐의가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이거를 가지고 다퉈볼 여지가 있다? 도무지 이해 못하겠습니다. 제가 이 법과 관련돼서 문외한인지 몰라도요. 제 상식적으로는 이게 안 맞아요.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답니다. 아니 지금 김성훈, 이광호를 구속하려고 해놓은 가장 핵심적인 게 뭔가, 뭡니까? 이번 불법계엄 내란에 있어서 비화폰과 관련된 부분이에요. 아 저는 지금 있잖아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김성훈이 검찰에 가가지고 비화폰 관련돼서 지금 뭐 리스트를 줬다지 않습니까? 경찰에는 안 주면서. 근데 그런다고 증거가 다 지금 다 수집이 됐다고요? 이미 증거가 대부분 수집돼서 증거인멸이 없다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지금 서버에 접근도 못했어요. 원격으로 막 다 지우고 등등 했다는데 뭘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습니까? 에? 이미 다 증거를 인멸을 했다고 봐서 그러는 건가요? 야, 저는 이게 이해가 도무지 안 가고요. 방어권을 제한한다라고 했는데 아, 저는 대한민국 지금 검찰도 그렇고 법원도 그렇고 언제부터 이렇게 인권, 방어권 보장을 이렇게 강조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뭐 불구속 수사가 원칙이라고는 하죠. 원칙이라고는 하는데 아니 이게 불법 계엄, 내란이 벌어지고 나서 피의자 인권, 방어권 너무나 금과 옥조처럼 이렇게 막 떠받드는데 야 언제부터 대한민국 이 지금 법원과 검찰이 이랬나. 저는 진짜 예전에 보면 거의 완전히 진짜 인권의 반인권이었죠. 반인권. 방어권이요? 방어권 제대로 보장해줬나? 아, 소위 말해서 민생사범들 뭐 그리고 더 좀 올라가면 민주화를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노동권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고 했던 분들 예전에 뭐 수사하고 구속영장 청구할 때 보면 뭐 인권 없었습니다. 방어권 제대로 보장 안 했어요. 도리어 그때 인권 보장하라 방어권 보장하라 했는데 지금 와가지고는 완전히 적반하장식으로 내란 수괴, 내란 동조 세력, 내란 동조범들한테 인권 방어권 보장하니 참 기가 찰 따름입니다. 자, 여기서 이게 진짜 너무 화나게 하는 게 뭐냐면 검찰이 영장실질심사조차 참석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참석하지 않았다. 왜 안 했는가? 뭐 여러 가지 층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가지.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음, 첫 번째는요. 음, 그런 표현을 썼던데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검찰이 김성훈, 이광우 구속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완전 태업을 하고 있답니다. 완전 태업을. 자, 보십시오. 경찰이 세 차례 구속영장했지만 줄줄이 다 기각시켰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했던 게 서울고법에 영장실질심사를 청구해서 이거 영장 청구 맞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떠밀려서 검찰이 억지로 영장을 신청을 했어요. 근데 실, 영장실질심사에 대단히 중요한 사건 아니겠습니까? 전 국민이 다 야, 김성훈 당연히 구속되는 거야, 이광우 구속되는 거야 라고 봤는데 중요한 그 영장 실질심사에 검찰이 안 왔답니다. 이거 소위 뭡니까? 아, 나 영장 때리기 싫어. 억지로 영장 실질심사하기 위해서 그렇게 결정됐기 때문에 했다라는 거를 아예 이제는 대놓고 있잖아요. 대놓고 자기네들이 그렇게 태업한다라는 걸 저는 보여준다라고 봅니다. 정말. 과연 이래도 됩니까? 예? 그러니 검찰 수뇌부들 내란 공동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윤석열과. 두 번째는 제가 봤을 때 음, 지금 경찰 입장에서는 아니 검찰 입장에서는 지금 이 사건 전반과 관련돼서 경찰 특수본이 움직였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찰이 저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소위 말해서 마음에 안 든다, 티껍다 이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지 않은 이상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이 두 가지 부분이 있고요. 야, 저는 이 첫 번째 부분과 연관돼서 꼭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상하게 오늘 아마 경향사설이 왜 검찰은 김성훈 앞에서 작아지는가 였는데요. 저는 그 부분이 가장 그렇습니다. 어, 지금 불법계엄 벌어졌을 때 지금 검찰의 주요 간부 같은 경우도 어, 계엄, 계엄사랑 그러니까 뭐 전화 통화하고 지금 뭐 등등 그러지 않았습니까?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지금 계엄 당시에 검찰 수뇌부도 이 지금 불법 계엄과 관련된 뭔가의 연관이 있다. 특히 비아품과 관련된 뭔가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김성훈이 구속되는 부분에 대해서 아니 경호차장입니다. 저렇게 경찰이 검찰이 예민하게 나설 정도로 저렇게 할 이유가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도무지 납득이 안 가요. 지금 이런 정도의 부분은요. 제가 보기에는 검찰 수뇌부와 검찰 수뇌부와 어 저는 이 경호처, 특히 김성훈 간에 뭔가의 커넥션이 있지 않으면 저렇게까지 검찰이 김성훈의 방패막이 노릇을 하려고 아주 이제 대놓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영장 실질심사도 참석하지 않을 정도로 대놓고 한다라는 거는 뭔가의 커넥션이 있다. 검찰이 김성훈에게 꼬투리를 잡힌 게 있거나 뭔가 연루가 된 부분이 있어서 김성훈을 지금 방패막이를 해주는 지금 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대한민국 검찰이 언제부터 그랬어요? 응? 뭐 캥기는 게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떳떳하면 구속영장 때리면 되는 거예요. 영장 실질심사 온 국민이 다 지켜보고 있는 경호처장, 본부장, 영장 실질심사에 왜 검찰이 출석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뭔가 양측 간에 아, 정말 커넥션이 있다. 이렇게밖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저는 이 부분과 관련돼서 일단은 첫 번째 시그널은 뭐냐면 윤석열이 팔 일 날 구속 취소돼서 불법 석방됐을 때부터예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즉시 항고할 수 있었는데 구속 취소 즉시 항고도 안 하면서, 물론 그 전에 구속영장 때릴 때 심우정이 고검장도 불러놓고 시간머리 해준 때부터 이미 시작은 됐지만 검찰이 지금 일 년에 윤석열 즉시 항고 포기했던 부분, 그 다음에 지금 김성훈과 관련돼 가지고 어 뭔가 봐주기를 끊임없이 하고 김성훈 봐주기 위해서 지금 태업까지 벌이고 있는 이 지금 정말 전대미문의 상황들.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생각보다 언론에서 많이 안 다뤄져서 좀 그랬긴 한데요. 저 이것도 되게 좀 찜찜했습니다. 자, 이게 좀 크게 나진 않았는데요. 어, 문형배 헌법재판관 권한대행과 관련돼서 살인 예고글을 올렸던 유튜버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술 취해서 난동을 벌여서 경찰에 체포가 됐어요. 그랬는데 어, 경찰이 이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 검찰이 이것도 기각해줬답니다. 경찰이. 아, 정말 전 이해가 안 가는데 서부지검에서는요. 이 사람은 유씨랍니다. 어, 이십삼 일 날 업무방해, 협박, 폭행 등 혐의로 유아무개 씨를 구속영장 했는데 서부지검에서요. 이를 기각했습니다. 기각한 이유가 뭐냐면 구속할 만한 사정이 부족하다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아, 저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음, 뭐 제가 오늘 계속 드리는 말씀이 이해가 안 간다 이런 말씀만 많이 드리는 것 같은데, 아니 살인 예고의 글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술 취해서 난동을 부렸어요. 난동 부려서 현행범으로 체포가 됐고요. 아, 이 사람 아무리 봐도 위험해 등등 하기 때문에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 이걸 풀어줬답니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서부지법 폭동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지금 극우 세력들, 특히 극우 유튜버들이 보이고 있는 행태는요, 대단히 문제가 많습니다. 엄정한 법 집행이 정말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상황인데 예를 들어서 문형배 헌법재판관 권한대행 살인하겠다라고 예고한 이런 유튜버를 그냥 풀어준다고요? 이 대한민국 검찰 맞습니까? 이게 지금 극우 유튜버 세력들 심지어 살인 예고한 사람들 뒷배가 되어주고 있는 거예요. 이건 다시 말해서요, 폭동을 지금 뒤에서 지금 부추기고 있는 게 다름 아니라 검찰이라고밖에 해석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아니 저는 정말 이, 이거 보면서 이게 다른 것도 아니고 지금 헌법재판관들, 특히 문형배 헌법재판관을 아예 좌표 찍기를 하듯이 지금 뒤흔들고 있고 심지어 살해하겠다라고까지 올렸는데 이것과 관련돼서 이것도 문제 당장 해도 부족할 판인데 술 취해 난동 부려가지고 경찰이 지금 체포해가지고 영장 청구했는데 이걸 기각해요? 그것도 지금 현 시점에 구속할 만한 사유가 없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거의 제가 썸네일 제목에도 있지만 예, 지금 검찰 수뇌부들이 내란 공동체예요. 내란 공동체라는 걸 자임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앞서 지금 서부지법도 얘기를 했고 지금 여기 서부지검 계속 다 이 연관됐는데 전 최근에 들어서 이 법조 카르텔이 참으로 무섭구나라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음, 아무리 법에 대한 문외한이라고 하더라도요, 국민들이 생각하는 상식이 있습니다. 법관정이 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라 살인 예고글을 올린 극우 유튜버, 그것도 술 먹고 난동을 부려서 이 사람 당장 구속해도 부족할 판에 검찰이 이걸 풀어줘요? 그러니까 활개치라는 겁니까? 법 집행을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무법천지를 만드는데 지금 무슨 뭐 허가를 해주는 거예요? 검찰이? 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거듭 말씀드리지만 팔 일 날 윤석열 즉시항고 포기했던 심우정, 뭐 윤석열 신복을 다시 한번 자임했던 부분이고요. 지금 아, 김성훈과 이광호, 이 경호처, 이 투탑 얘네들을 지금 봐주고 있는, 사실상 얘네들 구속 안 하려고 태업을 벌이고 있는 검찰, 그리고 심지어 문형배 헌법재판 어, 권한대행 살인 예고글을 올리고 술 취해서 난동을 벌인 극우 유튜버를 구속영장을 기각해버린 검찰. 이들이야말로 명확하게 내란 공동체라는 부분들을 자임한 거 아니겠습니까? 과연 검찰이 법 집행에 의지가 있는지, 제가 보기에는 내란 수괴, 내란 공범들 봐주기를 하면서 대한민국 무법천지로 만드는 게 지금 대한민국 검찰 아니겠습니까?
제가 애초에 그 저 애초가 아니라 그 심우정 즉시항고 포기할 때도 얘기했지만 검찰 광뚜껑에 대못을 박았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어, 검찰 어, 기소청임으로 이제 전락할 것이라는 두려움에 많이 떨고 있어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어, 최후의 발악으로 어, 보여지는데요. 이런 이렇게 할, 될수록 정말 기소청이 아니라 기소국으로 될 수 있습니다. 예, 기소국으로도 될 수 있다. 예, 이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